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ninth of April twenty twenty-five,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한화오션 and 넥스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pre-market에서 마이너스에 출발해서 살짝 걱정했습니다만 코스피가 그래도 다행히 출발할 때는 조금 플러스로 출발을 했고요. 삼성전자도 조금 영 점 구삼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일 분기에 영업이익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아서 earning surprise 실적을 발휘를 했는데 에, 그 화요일날 관세 폭탄에 묻혀서 별로 좋은 성과를 못 거뒀죠. 그래서 에, 뭐 이 매크로 이슈가 조금만 개선이 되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일단 먼저 좀 반등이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음, 그 반도체에 대한 관세는 어, 여러 가지 파급 효과가 너무 커서 미국 정부도 계속 좀 어, 생각과 고심을 많이 할 것 같고요. 반도체 장비 쪽에 대한 부분을 이제 중국에 더 이상 이제 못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뭐 여러 가지를 하고 있지만 어떤 식으로 더 추가적인 조치들이 나올 수 있느냐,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되겠다. 어찌됐든 삼성전자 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좀 지켜보자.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요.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한화오션도 이 점 삼육 퍼센트 올라서 육만 구천삼백 원. 음, 조선주가 좋은데 비교적 좀 조정을 많이 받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유상증자 때문에 같이 이 한화오션 지분을 사는 게 있었기 때문에 같이 거기 영향을 받아서 공매도 세력들한테 좀 조정을 많이 받았고요. 선제적으로 좀 조정을 많이 받아서 어, 그래도 valuation은 지금은 음, 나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상증자가 음, 어저께 이제 삼조 육천억에서 이조 삼천억으로 이제 줄인다고 그랬잖아요. 어, 줄이면서 어, 특히 음, 한화에너지하고 세계 회사가 제삼자 유상증자 방식으로 어, 그 이제 일반인들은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받지만 본인들은 시장가로 장내에서 매입한다고 해서 어, 뭐 소액주주들이 마음이 완전히 풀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마음이 조금씩은 누그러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넥스틸이 만 삼천백삼십 원 십칠 점 육오 퍼센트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 음. 넥스틸은 미국에 십이만 톤 공장이 있어서 관세 부과해도 또 여러 가지 이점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미국이 우리나라를 에, 그 우선 협상 대상국에 그래도 지정을 했거든요. 일본을 가장 먼저 지정을 했고, 우리나라, 베트남, 그다음에 또 이렇게 몇 나라들을 지정을 해서 우리나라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이 미국하고 어, 트럼프하고 통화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 이런 뜻을 밝혔고, 그래서 음, 지금 미국에서 여러